지난 주일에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엘 엘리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가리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살렘왕 멜기세덱이 하나님을 그렇게 불렀고 아브라함도 그렇게 불렀으며 모세와 다윗, 예레미야와 다니엘이 하나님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엘 엘리온이란 말은 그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며 무슨 일에든지 그의 뜻대로 선하신 뜻을 따라 행하시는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나를 보고 계신 하나님, 나를 지켜보고 계신 하나님, 나를 지그시 지켜보고 계신 하나님, 나를 살펴보고 계신 하나님, 나를 보고 계신 하나님 엘 로이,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혹시 나는 아무도 원하는 사람, 원하지 않는 사람이다, 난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다, 있어도 관심이 없고 없어도 물어보지 않는 사람이다, 그런 느낌을 가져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런 느낌이 들 때 그 느낌을 어떻게 다루셨습니까? 이 세상에 정말로 원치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하나님 편에서 보시기에 정말로 원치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하갈은 애굽, 애굽 여인입니다. 애굽 여인으로서 아브라함 집에 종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여주인 사래가 하갈을 불렀습니다. 오늘 몸을 단정히 하고 그리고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브라함 주인 침실로 들어가라. 예? 하라는 대로 해. 칠십오 세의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나왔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그런데 십 년이 지나도록 나이는 들어가는데 그의 아내 사래에게 태기가 없어요. 임신이 되지 않아요. 두려움과 긴장 가운데 지내던 사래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컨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시오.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내 여종을 내가 줄 테니까 그 여종에게 아들을 좀 낳으시오. 나는 틀렸는가 봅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옛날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씨받이로 여종을 들여보냈다는 얘기입니다. 남편의 씨를 받아서 집안의 명맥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부들이 고기를 잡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새를 이용해서 고기를 잡는 방법입니다.
가마우지라고 하는 새가 있는데 이 새는 입이 큽니다. 그리고 물속을 오래 수영, 수영할 수 있고요. 발도 그렇게 생겼고요. 혀가 없기 때문에 물고기를 잡으면은 씹어먹지 아니하고 그냥 통째로 삼킵니다. 그래서 어부들이 어렸을 때부터 알에서 깔 때부터 기르면은 사람이 자기 부모인 줄 알아요. 다른 데를 가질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자라는 그 새 가마우지를 굶겨가지고 배가 고프게 한 다음에 목을 긴 목의 아래를 줄로 묶어서 그냥 평범하게 보통 때는 괜찮지만 뭘 삼키려고 하면 삼켜지지 않을 만큼 묶어요. 그리고 풀어놓으면은 배가 고프니까 물속을 들어가서 헤엄치면서 물고기를 자기가 삼킬 만큼 큰 물고기를 머리부터 잡아서 집어넣습니다. 집어넣는데 요만큼 가면 더 내려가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물고기를 문 채로 자기 주인에게 올라오면 주인이 그 물고기를 입에서 빼내고 그리고 또 물속으로 넣어 들어가게 하고. 그래서 이 가마우지라고 하는 새는 배가 고프니까 계속 물고기를 잡는데 자기는 먹지 못하고 주인이 가져갑니다. 물론 다 일이 끝나면 물고기를 주겠죠, 먹을 것을. 하갈이 그런 역할이 되었습니다. 시바지의 역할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그렇게 오래 살았는데 사래는 자식이 없었는데 이 하갈은 한 번 들어가서 그 주인 아브라함과 하룻밤을 지냈는데 아기를 가졌어요. 아기를 갖고 난 다음에 일부러 그랬던지 무의식 중에 그랬던지 일거수일투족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래의 가슴을 찌르는, 저 여종이 애 갖더니 나를 무시하는구나, 멸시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게 했습니다. 그 여종이 아기를 가져 두 달, 석 달 된 다음에 입덧이 나서 웩 할 때도 사래의 가슴에는 그게 칼로 찌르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듣는 것마저도. 배가 점점 불러오면서 허리에다가 손을 대고 몸을 앞으로 하고 이렇게 걸어다니는 모습만 봐도 사래는 가슴이 아팠을 것입니다. 그리고 일부러 나 보라는 듯이 저러고 돌아다닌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마 그랬을지도 모릅니다. 하갈은 천사가 아닙니다. 평생을 무시당하면서 원치 않는 존재로 살아왔는데 이제 드디어 자기 존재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매일 사래는 남편을 원망했을 것입니다. 그 원망하는 사래의 말을 견디지 못하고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여종 아니요. 당신의 여종이 그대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은 대로 행하시오. 알아서 하시오.
그래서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그 학대가 너무 심해서 하갈이 견딜 수가 없어서 사래 앞에서 마침내 도망하게 됩니다. 도망쳐야 할 정도로 사태가 험악하게 되었습니다. 도망을 가는데도 붙들어주는 사람 하나 없습니다. 뱃속에 아이도 있는데 무작정 도망가면 어떻게 하느냐고, 어디로 갈 거냐고 앞을 가로막는 사람도 없습니다. 뒤따라서 언덕 너머까지 와서 손을 잡고 한 번 더 참고 돌아가라고 그렇게 하는 동료 여종도 없습니다. 끝없는 구덩이로 떨어지는 느낌 속에 하갈은 수르 지방으로 내려가는 광야, 그 광야에 샘물이 하나 있는데 그 샘물 곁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하갈은 태어나면서부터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일시적인 놀이개감으로 전락했다는 아픔도 밀려왔습니다. 처음부터 이 세상에 자신은 필요 없는 존재였다고 생각했는데 뱃속에 주인의 아기를 가져서 내가 이제 somebody가 되었나, 누군가 알아주는 사람이 되었나 싶었는데 아기를 가졌거나 안 가졌거나 자기 자신이나 아기나 다 가치가 없다는 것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억울했습니다. 마음속 깊은 상처에서 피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갑자기 앞날이 막막해지고 두려움과 외로움이 어둠처럼 밀려왔습니다. 그때 자기 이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광야에서 누가 내 이름을 부르지? 하나님의 사자가 그를 찾아왔습니다. 사래의 여종 하갈아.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자기가 어떤 처지에 있는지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나는 나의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고 있나이다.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내가 네 자손으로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하갈은 그때 그 말씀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니고야 누가 그런 소리를 합니까? 누가 그런 일을 알 수가 있습니까? 내가 네 자손에게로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네가 잉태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내 고통을 들으셨다. 내 한숨 소리를 들으셨다. 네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해라. 돌아가라. 내가 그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요즘에야 아이를 가지면 사 개월 내지 오 개월이면, 오 개월이면 성별을 분별할 수 있죠. 아들인지 딸인지. 사람들이 그걸 잘못 이용해가지고 유산도 하고 잘못 사용합니다마는, 옛날 아브라함과 하갈이 살던 시대, 지금부터 사천 년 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잉태를 했는데 아들인지 딸인지를 알려주신 장면이 한 두 번 나옵니다. 한 번은 마리아에게 보라, 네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래서 아들을 잉태한 걸 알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천 년 전에 사라 여종 하갈에게 네가 아들을 잉태했다. 하나님께서 낳기도 전에 아들인지 딸인지 구별해 주셨어요. 이 아들이 큰 지도자가 될 것이다. 그에게 많은 자손이 생길 것이다. 헤아릴 수 없는 자손이 그에게서 나올 것이다. 하나님의 사자를 만난 후에 하갈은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지어 불렀습니다. 나를 지켜보고 계시는, 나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 엘 로이. 쫓겨난 여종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에게 새로운 이름을 붙여드리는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아무도 이런 알아주지 아니하였던 무가치한 낮은 존재감 속에서 슬피 살던 그 하갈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실 때 하갈의 삶이, 하갈의 생각이 전적으로 변화되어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는데, 하갈이 하나님을 가리켜서 하나님, 나 하나님 이름 하나 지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엘 로이, 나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 하갈이 처음으로 불러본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을 보고 계셨습니다. 보고 계십니다. 보고 계실 것입니다. 아무도 그녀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녀를 살펴보고 계셨습니다. 사람들은 하갈을 관심의 대상으로 삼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하갈을 관심의 대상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녀의 보호자가 되셨습니다. 아무도 그의 가는 길을 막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상한 마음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녀의 뱃속에 있는 아이가 얼마나 큰 자가 될 것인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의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그때 하나님께 하갈이 토를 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뭔가 잘못 찾아오신 것 같네요. 나는 그럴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난 종이의 여종이에요. 아니다, 맞다. 내가 너를 찾아왔다.
하갈은 하나님의 말씀에 이유를 달지 않았어요. 토를 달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하갈은 믿음으로 다가갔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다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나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 이렇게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을 보고 계신다는 것을 하갈이 보았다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을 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인자한 눈길을 하나님이 그 눈빛을 쳐다봤어요. 눈빛이 마주쳤어요. 인자하시고 사랑이 넘치는 그 눈빛을 하갈이 하갈의 눈으로 보았어요. 하나님이 하갈을 보시고 하갈이 하나님을 봅니다. 믿음의 놀라운 역사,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났어요. 하갈 자신이 변화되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다른 사람의 실수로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실수로 인하여서 무거운 짐을 자기가 짊어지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기가 저지른 실수와 그 누명을 누구에겐가 짊어지고 무책임하게 세상을 떠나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실수입니다. 누구를 찾아가서 손해배상을 청구합니까? 더 고약한 일은 다른 사람이 저질러 놓은 실수를 내 생애 내내 그 긴 그림자를 짊어지고 살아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의 실수 때문에 감당할 수 없는 짐을 짊어지고 광야길로 들어선 하갈을 보고 계셨습니다. 하갈의 잘못이 아닙니다. 이용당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버림받았을 뿐입니다. 하갈을 보실 뿐만 아니라 원하지 않는 아이로 이 세상에 태어날 그 이스마엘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그들을 만나주셨습니다. 비록 훗날에 바울이 믿음의 사람과 율법의 사람을 구별하기 위해서 이 하갈에게서 난 이스마엘과 사라에게서 난 이삭을 비교한 적은 있습니다마는 그것은 하나의 비유이고 하나님의 생각은 좀 달랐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일 등만 좋아하신다는 오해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즉시 순종하는 사람만 사랑하신다는 오해입니다. 하나님은 이 등도 사랑하시고 삼 등도 사랑하십니다. 꼴등도 사랑하십니다. 마지막 시간에 한 시간 남겨놓고 갈 데가 없어서 포도원에 가서 일한 그 사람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래를 택하시고 사랑하시고 약속의 아들 이삭을 그를 통해 주셨지만, 그러나 사람의 실수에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광야길에 어디 갈 때 갈 데를 모르고 샘물 곁에 앉아있는, 털썩 주저앉아있는 하갈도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랑을 독차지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쟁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달라고 요구하기 전에 우리가 달라고 요구하는 그거보다 훨씬 더 크게 하나님 우리를 이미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전문 상담가인 모리스 웨그너는 대단한 사람이 되었다는 감격, The Sensation of Being Somebody 라는 책에서 건전한 자화상, 건강한 자기 그림, 나는 누구인가 하는 건전한 이해를 갖기 위해서 세 가지 기본 요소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세 가지의 기본 요소. 이 세 가지의 기본 요소 중에 하나라도 없어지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건강한 자화상을 갖지 못합니다. 자존감을 갖지 못합니다. 첫째는 사랑을 받고 있다는 소속감입니다. 나는 어딘가 소속이 되어 있으며 그 소속한 그곳에서 사랑을 받고 있다. 인정을 받고 있다. 둘째는 자신이 중요한 존재라는 느낌입니다. 있어야 할 곳에 있는 사람, 내가 있어야 할 사람, 사람들이 나를 필요로 하는 그런 사람, 자기의 가치를 발견한 사람, 자기는 중요한 존재라는 느낌, 그것이 두 번째 요소라고 그랬습니다. 세 번째 요소는 자신감입니다. 난 할 수 있다. 극복할 수 있다. 해낼 수 있다. 자신감입니다. 하갈에는 이 세 가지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는 사랑을 받고 있다는 그런, 그런 소속감이 없었습니다. 비록 종이지만은 주인 집에서 사랑받고 살 수 있습니다. 더구나 주인 어른의 아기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 쫓겨났습니다. 쓰레기가 되었습니다. 주인의 아기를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절대 전혀 중요한 존재라는 느낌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 집안에 아무도 그를 붙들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는 그 어려움을 극복할 자신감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래 여주인의 학대를 견디지 못해서 도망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갈을 만드셨, 만나셨을 때, 광야 샘 곁에서 하나님께서 하갈을 만나셨을 때 이 세 가지를 회복시켜 주셨어요.
먼저 하갈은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했습니다. 그를 찾아오신 하나님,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관심을 가질 일들도 수없이 많을 터인데 하갈을 찾아오셨습니다. 그의 이름을 부르며 찾아오셨습니다. 그의 형편을 알며 사래의 여종 하갈아 하고 찾아오셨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는 생각이 들면서 그 생각은 과거와 미래로 번져갑니다. 언제부터인가 하나님께서 그녀의 형편과 처지를 보고 계셨다. 이미 보고 계셨다. 그 사실이 깨달아졌습니다. 지금도 보고 계시고 앞으로도 보고 계실 것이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의 가슴이 너무 뜨거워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히 제가 이름 하나 지어드려도 될까요? 하면서 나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 엘 로이 이렇게 불러드렸습니다. 사랑이 회복되었습니다. 또한 하갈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자기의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하찮은 여종, 집을 나가서 죽어도 아무도 기억도 하지 않을, 아까워하지 않는 한갓 짐승만도 못한 여종이라고 생각하며 광야로 걸어 나왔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그를 만나시고 그의 이름을 부르실 때 그에게 말씀하시고 그의 뱃속에 있는 아이에 대해서 예언적으로 말씀하실 때 하갈은 자신의 존재감, 자기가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내가 네 자손으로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자기에 대해서 자기가 상상할 수 없는 높은 평가를 내리실 때 하갈은 그 하나님의 평가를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가 아닙니다. 내가 내 자신을 어떻게 보느냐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냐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에 들린 평가서, 우리를 평가하신 그 하나님의 평가서를 저평가할, 낮추게, 낮추어 평가할 권한이 없습니다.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그 좀 저 좀 주세요. 하나님 손에 들려있는 저에 대한 평가서 좀 봐요. 아이고, 너무, 너무 높게 평가됐네요. 하나님. 지우개 좀 주세요. 지우고, 이건요 구십 점이 아니에요. 삼십 점이에요. 이것도요 너무 높이 평가됐어요. 백 점이 아니에요. 내가 무슨 수로 백 점을 받아요? 이십오 점이에요. 누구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를 향해서 가지신 하나님의 그 평가서를 낮출 권한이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면 그를 알지 못함이라. 보라, 아버지께서 어떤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고. How great is the love the Father has lavished on us. 우리에게 쏟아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 That we should be called children of God. 그 사랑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심을 받았도다. And that is what we are. 그게 바로 우리다. 그게 바로 나다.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자녀라고 부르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받고 있는 그가 바로 나다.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이 나를 모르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다. The reason the world does not know us is that it did not know him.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나를 모르는 거야. 하나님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하나님 나를 얼마나 높이 평가하시는지 그들이 하나님을 알았더라면 내가 누구인지 알 터인데 하나님 모르니까 날 몰라. 이게 바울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 하갈은 자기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가를 깨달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자 하갈은 이전에 그가 가지지 못했던 자신감을, self-confidence, 자신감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 자신감은 사래의 학대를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시기하는 눈초리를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이 아이가 태어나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자라날 것이라는, 그리고 나는 그의 어머니가 될 것이라는 자신감이었습니다. 다시 아브라함이 나를 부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바울이 얘기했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런 자신감이었습니다. 하갈이 처한 환경이 하갈이 하나님 만났다고 해서 변화될 리가 없습니다. 다시 돌아가면 여전히 거기에 무관심한 아브라함이 있을 것이고, 학대를 계속하려고 하는 사래가 있을 것이고, 시기하며 자기 주제에 무슨 애 가졌다고 하는 다른 여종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도망 나오던 순간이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환경으로는 달라진 것이 있다면 하갈 자신입니다.
도망갈 때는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도망갔고, 지금 다시 집으로 들어갈 때에는 I am somebody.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는 나는 하갈이다. 하나님 나를 이름으로 아신다. 자신감이 달랐습니다. 그것이 그의 마음에 평안으로 다가왔습니다. 엘로이, 나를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돌아가기 때문에 두려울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렇지도 않게 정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하갈은 다시 주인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갈을 보셨던 하나님, 하갈을 지그시 지켜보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기 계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답답한 자리에, 외로운 자리에, 두려운 자리에, 무시당한 자리에, 잠을 이룰 수 없는 깊은 외로운 밤에 엘로이, 여러분 한번 불러보십시오. 엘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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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보고 계신 하나님. 광야에 주저앉아 있는 우리를 보면서, 자존감이 낮은 우리를 보면서, 자화상이 형편없는 우리를 보면서 사탄이 하나님께 참소합니다. 하나님, 저기 쓸모없는 인간이 하나 있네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쳐다보면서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말아라. 그는 내가 꼭 필요한 사람이다. 내가 내 아들의 생명을 주고 값주고 산 내 사람이다. 한참 있다 사탄이 말합니다. 아이고, 보세요. 저기 죄인이 하나 서 있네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그런 말하지 말아라. 그는 내 아들의 피로 깨끗이 씻어서 거룩하게 되고 의롭게 될 내 사람이다. 하나님, 그럼 저 사람은 어때요? 평생 하나님과 원수 노릇하고 있는데요. 저 사람은 심판하시겠지요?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말아라. 그는 내가 사랑하는 내 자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고 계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해주셨습니다. 광야길에서 하갈을 만나셨듯 우리를 만나셨습니다. 지금 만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그 눈을 믿음으로 바라보십시오.
사탄은 떠나갑니다. 그리고 인자하신 눈빛으로 우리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다른 일에 눈이 팔려서 살다가도 아버지 하고 쳐다볼 때는 변함없이 계속해서 우리를 살펴보시고 지켜보시는 엘 로이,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얼마나 행복합니까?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여러분과 내 자화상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림으로 변화되고 위대한 삶을 살며 능력 있는 삶을 살며 자신감에 넘치며 나만 중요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중요하고 나만 사랑을 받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